수목장 인허가 일반인이 혼자 하면 100% 막힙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담당 공무원과 직접 통화해보면 바로 느낄 수 있는 현실입니다. 수목장 인허가 혼자 하면 100% 막힙니다. 왜 막히는가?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 담당자가 했던 말까지 그대로 보여드리면서 왜 일반인이 혼자 신청하면 좌절하는지, 그리고 왜 휴림 같은 전문가를 쓰면 막히던 길이 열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부. 왜 일반인은 100% 막히는가? 실제 공무원 발언 포함. 첫째, 공무원 역할 자체가 허가 도우미가 아니다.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묘지 수목장 담당자는 허가를 도와주는 업무도 하지만 불법 묘지를 단속하고 형사고발하는 업무를 주로 합니다. 담당자 허가 도우미보다는 단속고발로. 그러니까 민원인이 무언가를 하겠다 하면 도와주기보다 먼저 안 될 이유를 찾는 구조입니다. 둘째, 우편 접수를 법적 근거 없이 거부. 한 민원인이 가족 수목장림 신고를 하려고 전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담당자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우편은 안 됩니다. 우편 접수하는 서류가 아니기 때문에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행정절차법상 민원 서류는 우편 접수가 가능합니다. 그런데도 현장에서는 잘 모르는 일반인이 많기 때문에 거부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법적으로 가능한데 현장에서는 거부. 셋째, 민원인에게 제도를 이해하냐며 반박. 가족 수목장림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네가 뭘 아냐 라는 식의 표현. 너무 기분 나쁩니다. 이 표현은 민원응대 매뉴얼에도 맞지 않고 민원인을 위축시키는 전형적인 방식입니다. 넷째, 지역만 듣고 어렵다고 단정. 뭐뭐 동이면 쉽지 않으실 텐데요. 정확한 판단을 하려면 여러 가지 규정과 토지의 세부 조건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일반인은 이 말 한마디에 바로 포기합니다. 다섯째, 보완이 가능한데도 반려됩니다 라고 압박. 서류가 맞지 않으면 반려 처분하라는 말씀이시죠? 정상 절차는 보완 요청, 보완 제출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반려를 운운하며 압박하면 일반인은 더 이상 진행을 못하죠. 2부. 그럼 휴림은 어떻게 해결하는가? 첫째, 공무원의 잘못된 안내에 즉시 법령으로 대응. 휴림은 장사자연장 분야를 10년 이상 전문으로 하다 보니 어떤 발언이 부당한지, 어떤 안내가 법적 근거가 없는지 바로 파악합니다. 잘못된 안내 즉시 법령 제시 문제 해결. 둘째, 서류 지역 조례를 사전에 완벽 분석. 일반인이 모르는 산지 여부, 보전산지 여부, 경사도, 비오톱, 지자체 조례까지 모두 확인해서 실제 가능한지 먼저 검증합니다. 셋째, 공무원과의 모든 행정소통을 대행. 민원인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은 전화대면 보안 요구 기술적 설명입니다.
휴림은 이 모든 걸 대신 처리합니다. 행정 스트레스 0%. 넷째, 되는 방법을 아는 전문가. 일반인은 가능 불가만 듣습니다. 하지만 휴림은 어떤 조건에서 어떻게 하면 가능하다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수목장 인허가. 진짜 일반인이 혼자 하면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와 함께하면 막히던 길이 열리고 절차가 단순해지고 실수 없이 진행됩니다. 수목장 인허가 혼자 하지 마세요. 가족 수목장님 신고 인허가 휴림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도와드립니다.